영욕피자 본점. 장사는 어렵다.
드디어 나만의 가게를 차렸어. 쉽지 않았지만 이제 나도 사장님이 되었다고. <laughs>
업주들은 소중한 가게를 지키기 위해
안녕하세요. 폰 좀 보려고요.
어, 첫 손님이.
아, 예, 손님.
좋아. 쫄 필요 없어.
어디 보자.
나는 말뿐인 사장이 되지 않기 위해서 밤새도록 접대 매뉴얼과 전공서적을 완독했지.
이건 어떠세요? 요즘 많이들 찾으시고 지금 신규로 하시면 가입비 채권료 면제에 할부금도 적당히 저렴한 선으로 해드릴 수 있어요.
우와.
자신 있게 가면 되는 거야.
노력을 아끼지 않으며 그렇게 한 번 두 번 노하우가 쌓이다 보면
그걸로 주세요.
아, 예!
오케이!
어느새 장사에 익숙해진 자신의 모습에 보람을 느끼기도 한다.
그래, 나도 잘 팔잖아. 장사 별거 아니네.
하지만
오 인치 폰 좀 볼게요.
오, 좋았어.
예, 예. 오 인치면 어디 보자.
어떤 손님이든 난 할 수 있어.
아무리 철저하게 준비해도
요 녀석이 요즘 잘 나가요. 신규로 이 년 약정하시고 씨요금제로 무제한 데이터 이용 가능하시고요. 부가 서비스 삼 개월만 써주시면 돼요.
음?
<laughs> 이 조건이면 안 사고 못 배길걸.
아니, 그것보다 그거랑 스펙은 거의 같은 L모델로 통신사 바꿔서 번호 이동하면 B요금제로 충분하고 거기다 뭐 기타 자잘한 잡비들은 다 개인 재량으로 서비스 가능하시죠?
어쩜 다 아세요? 도장 깨기 하러 오셨나요?
장사는 어렵다.
잘 쓰겠습니다.
손해봤다. 역시 손님 마음을 알 수가 없어.
그 이유는 바로
그래, 주눅 들지 말자. 고객도 다 나와 똑같은 사람이야.
아, 예, 어서 오세요.
저기요. 요즘 스마트폰인지 뭔지가 좋다는
나는 그건 뭐 잘 모르지만 여튼 사기치면
죄송합니다. 판 건 없지만 환불해 드릴게요.
도무지 패턴화되지 않는 고객들의 자유분방함에 있다. 오늘의 이야기는 디노와 피자 공장. 디노 형은 예전에 어머님과 함께 작은 피자집을 운영한 적이 있다. 여유와 바쁨이 적당히 섞인 나름 평화로운 가게였는데
배달을 안 하니 평화롭지.
니요? 오토바이 타다가 자빠라지면 어? 막 구르고 터지고 째지고 뒤진다잉. 피가 되고 살이 된다잉.
어느 날 한가로운 오후를 보내고 해질녘이 다가오자
어?
한 통의 주문 전화가 걸려오게 된다.
아, 예, 반갑습.
아, 저 거기에 피자 이것저것 섞어서 열 판 정도만 좀 해줘서.
어, 열판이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찾으러 들를라니까.
평소 잘 없던 대량 주문인지라 생소하긴 했지만
뭐? 한 번에 열 판?
어, 좀 이따 찾으러 온대.
그럼 빨리 세팅해야겠네.
어쨌든 잘 팔리는 건 좋은 일이기에 서둘러 준비했다.
딴 주문 오기 전에 후딱 만들어 놓자.
그런데
사장 있는가?
아, 이런. 주문 밀려서 좀 기다리셔야 될 텐데. 어, 어서 오세요. 주문하시겠어요?
피자 열 판 다 됐나?
진짜 좀 따 왔네. 벌집 피자 말씀하시는 건가?
그날은 역시 뭔가 이상했다. 그 손님을 시작으로
뭘 피자 그거 대충 고명점 얹어서 렌즈 돌리면 되지. 우리 마누라는 음식 전부 그렇게 만드는 것 같더만. 내 피자 달라고.
어르신, 저기 앉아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내놓으라고.
피자 되죠?
어?
갑자기 손님들이 물밀듯이 몰려들기 시작했는데
뭐가 제일 맛있어요?
오래 걸리나?
아, 저기, 천, 천천.
맵싹한 걸로 두 개 줘봐!
이, 이게 무슨 일이야?
주말이나 휴일도 아닌데 유례없던 러쉬가 몰리자 형은 무심코 달력을 보았고
콜라를 그냥 주는 거야? 아빠 사면 몇 명이 먹나?
오늘 뭔 날인가? 휴일도 아니었는데.
북새통의 원인은 바로
이상하네. 오늘 아무 날도 아닌... 아, 아, 아!
일 년치 사랑을 담아 만들어!
희망으로 우리의 이름 적어줘!
어째 아빠 뻘만 오더라.
오월 사일에 퇴근 시간이었다. 이들은 손님을 넘어 사명감으로 가득 찬 특수부대원들에 가까웠는데 아저씨 먼저 좀 합시다! 저 삼 일 만에 애 얼굴 보는데!
<laughs> 삼 일! 우리 앤 이제 날 잊었을 거야!
우리 애는 엄마가 장동채인 줄 알아.
아저씨 누군데 가끔 우리 집에서 자요? 경찰 부를까 보다. <laughs>
피자로 메꿔질 관계가 아닌데.
그 마음은 이해하지만 너무 몰린 주문들을 다 받아내는 건 거의 불가능해 보였다.
근데 이 정도면 시간 안에 다 못 만들 것 같은데. 아, 죄송한데 이분부터 한 시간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말하면 몇 명은 옆 가게로 가겠지?
허나 두 점장의 영업 방침은 완전히 달랐고
삼십 분 내로 전부 콜!
결국 모든 퀘스트가 수락되었다. 그렇게 주방에서는
잘 들어라, 디노야. 쳐내지 못할 주문은 없느니라. 도핑에 현혹되지 말고 도우의 영혼에 보드랍게 타치.
그런 건 유전 못 받았어. 난 아빠 닮은 거구나.
끝없는 피자 레이스가 시작되었는데 사람이 하도 몰리다 보니
저기요, 총각.
아, 예, 손님.
아, 내가 저기 빌라 이백일 호의 순이 아버지인데.
예. 아, 딸 먹을 거 사가시러 그러나?
취객도 오고
만 원만 아, 줘. 막내 기다려라.
딸은 담보인가?
아빠가 현금 사간다.
선물은 역시 현금이긴 하지. 에휴, 생각보다 하딩도 같이 사가는 분들이 많네. 열 개 정도 미리 만들어놨으니 모자라진 않겠지?
여기 주문요.
체제 붕괴자도 오고
하딩 열 개, 니디의 그거.
닭집 가, 닭집! 이 뷔페 가서 라면 시킬 놈!
만든 게 맛있지.
아이고, 손님이 억수로 많네.
하하, <laughs> 아이, 그렇죠.
요런 데는 차리려면 돈이 많이 드는가?
<laughs> 아이, 뭐, 그냥요. 어, 주문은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내는 그런 거 안 묵어. 밀기리를 무면 자꾸 방구가 나왔었어. 커피 한 잔 더 봐라. 한국 사람 다 불러야지.
인테리어가 노인정 같나?
관광객도 몰리면서
그로부터 세 시간 후.
평소 매출의 세 배를 넘기는 기염을 토하게 된다.
것 봐라, 할 수 있지?
하지만 정작 본 게임이 시작될 다음 날의 압박감은 사라지지 않았고 결국 어머님께서 사태의 심각성을 염려하시어
일어나!
긴급 공수를 명하게 되었다.
왜, 왜?
오늘 아무래도 치즈가 모자랄 것 같아. 거래처에 발주 더 받아와.
그 정도면 충분해. 아이, 그리고 오늘 휴일이라 거래처 다 쉴 텐데.
그럼 다른 가게 양해를 구해서라도 빌려와. 남는 도우로 처맞기 싫으면.
난 오늘 휴일인데.
그렇게 어린이날 철옹성의 가게가 오픈했다.
오늘 우리 가게에 매진이란 없다!
그러나 이 치즈들이 피자에 사용되는 일은 없었다. 전날 사투에 모든 피자를 먹어버린 손님들은 이어지는 어린이날에 거짓말같이 가게를 찾지 않았다.